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아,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디서 그렇게 힘이 솟냐는 거예요. 또 하나는 어떻게 체력 관리를 하냐고 진짜 많이 물으시거든요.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자, 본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십일 절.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구스로라. 자, 조난을 당했던 배 안의 사람들은요, 멜리데 섬에서 삼 개월을 보냈어요. 겨울을 지낸 거죠. 하나님은요, 그 석 달 동안에 바울을 통해서 섬 안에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심으로 해서 섬 전체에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셨어요. 물론 그 과정을 통해서 여기 배에 탄 사람들도 더 확실히 믿음이 생겼겠죠. 자, 시간이 지나서 봄이 되자 한 이월이나 삼월쯤이 되었겠죠. 디오구스라는 팻말이 붙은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났어요. 그들이 타고 왔던 배죠. 이름이 등장할 때는 뭐 그냥 등장하는 경우가 없죠. 이 디오구스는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의 이름이에요. 당시 로마가 세계를 제패했지만 사실 정신세계는 헬레니즘 문화가 완전히 꽉 잡고 있었거든요. 사실 그 영향이 오늘날까지 미치고 있잖아요. 헬레니즘 철학의 뿌리에는요, 그리스 신화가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스 신화에서 최고의 신은 제우스였고, 그 중에서 첫 번째 아내, 두 번째 아내에서 얻은 쌍둥이처럼 닮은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카스토르와 폴룩스였어요. 제우스는요, 카스토르에게는 바다의 통치권을 주었고요, 폴룩스에게는 바다의 통치권을 주었는데 디오스구로는 바다와 땅을 통치하는 제우스의 두 쌍둥이 같은 아들을 의미하는 이름이에요. 이 당시 뱃사람들은요, 수호신들이 자기를 지켜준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 이 배는요, 디오스구로, 이 수호신들이 지켜준다는 의미를 딱 명패처럼 붙이고 출항했던 거죠. 누가는요, 이거를 일부러 언급하면서 진짜 수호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고 있어요. 분명 배를 타기 전에는 이들은 디오스구로에게 자기들의 운명을 맡겼죠. 그러다가 생명을 위협하는 폭풍우를 만났고 마음이 낮아질 대로 낮아졌을 때 바울을 통해 선포된 복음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떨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 구원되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생명을 맡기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아까 언급했던 것 같이 섬에서의 기적도 아마 그들의 믿음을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했을 거예요. 자, 십이 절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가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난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다올에 이르러. 누가는요, 로마로 향한 마지막 행로를 항해일지처럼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배는 수라구사에 입항해가지고 사흘을 지내죠. 이 수라구사는 이탈리아 시실리, 엄청 아름다운 시실리 섬 있잖아요. 그 섬의 동쪽 끝에 위치해 있는 헬레니즘 문화가 꽃피어진 도시였어요. 그 명성은요, 아테네 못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곳에서 내릴 사람은 내리고 로마로 가는 사람을 다시 태우고 또 짐도 실었을 거예요. 시실리는 정말 기후가 너무 좋아서 과일과 채소 이런 게 너무 맛있고 가축도 풍성했거든요. 그래서 당시 로마에서 필요한 뭐 과일이나 채소, 가축들을 여기서 수송을 했대요. 자, 그곳을 떠나서 빙 돌아서 레기온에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빙 돈 이유는 그때 당시는 배에 동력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힘과 바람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빙 돌아서 갔을 거예요. 레기온은요, 수라구사에서 북쪽으로 약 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곳도 굉장히 발달한 도시였어요. 자, 여기서 하루를 지내고 남풍이 불어서 아주 빠른 속도로 삼백이십사 킬로미터를 더 항해해서 드디어 보디올에 이르렀어요. 로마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죠. 이 보디올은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출발한 배가 최종적으로 도착하는 로마의 항구였어요. 지금 이 배는 보통 곡물 수송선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착지가 보디올이죠. 자, 십사 절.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와우, 드디어 로마에 도착했네요. 거기서 성도들을 만났고 그들의 초청을 받아서 일주일 동안 함께 지내요. 이미 로마 땅에까지 복음이 편만하게 전해져 있음을 알 수 있어요. 또 바울은요, 비록 죄수의 몸이었지만 백부장이 굉장히 호의를 베풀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당한 배려로 이 성도들과 지낼 수 있었어요. 일주일이 지나 드디어 로마 땅에 도착을 했네요. 자, 십오 절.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아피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자, 로마의 신도들은요, 바울 일행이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피온 광장과 트레스 마을까지 맞으러 나왔어요. 바울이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에 쓴 고린도에서 쓴 로마서를 보면 이미 로마에 복음이 전해져 있잖아요. 가정교회들이 있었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그곳에서 사역하고 있잖아요. 또 여기서 맞으러 오니가 아주 중요한 단어인데요. 여기에 쓰인 아펜테신이라는 헬라어는요, 딱 한 경우에만 사용되는 굉장히 독특한 단어였어요. 바로 로마의 장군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돌아왔을 때 그 개선 장군을 맞이하러 올 때 사용하는 단어가 이 아펜테신이에요. 바울이 베스도의 법정에서 황제에게 상소할 때 썼던 단어가 로마 군인이 출정할 때 썼던 단어였잖아요. 이제 그 전쟁을 끝내고 당당하게 로마로 개선하는 바울을 로마의 성도들이 맞으러 온 거죠. 세상의 눈으로는 온갖 죽을 고비를 넘어서 재판을 받으려고 로마에 도착한 아주 남루한 죄수에 불과했지만 성도들의 눈엔 그는 하나님 나라의 개선 장군이었어요. 마중 나온 장소 또한 예사로운 곳이 아닌데요. 어디예요? 아피온 광장. 이 아피온은요, 로마에 계속 승리만 하는 아주 굉장히 유명한 장군이었어요. 그를 기념해서 이 광장이 만들어졌는데요. 이 광장은요, 당시 로마의 개선 장군들이 로마로 다시 돌아왔을 때 환영식을 하는 장소로 쓰이는 곳이었어요. 이곳에서 유래한 그 유명한 말이 모든 길은 로마로 향한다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죠? 모든 길은 복음으로 향한다. 바울은 이렇게 로마의 형제 자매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용기를 얻었어요. 사실 바울이요, 고린도에서 삼 년 전에 로마서를 쓸 당시에는요, 로마 교회가 굉장히 큰 어려움에 부딪혀 있었어요. 로마의 복음이 전해져서 굉장히 부흥하고 있을 때 갑자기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 추방 명령을 내렸잖아요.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고린도에 쫓겨와 있었잖아요. 그 부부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이 강제로 쫓겨났어요. 그것도 갑자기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같이 예배를 드렸고 사실 유대인들이 주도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순식간에 유대인들이 쫓겨가니까 이방인들이 로마 교회를 이어갈 수밖에 없었죠. 몇 년의 세월이 지나는 동안 그 이방인 교회가 굉장히 견고해졌어요. 그리고 클라우디오 황제가 죽었을 때 쫓겨났던 유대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큰 벽이 생겼어요. 그때 문제가 진짜 심각했어요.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로마 교인들의 리스트가 쫙 나오잖아요. 근데 명백하게 이방인과 유대인 교인들이 쫙 나눠서 예배도 따로 드리고 있어요. 그런 위태로운 로마 교회의 상황을 알고 바울은 걱정하며 로마서를 써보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한마음이 되어서 마중 나왔을 때 바울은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할 수밖에 없었고요. 또 하나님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며 용기를 얻었을 거예요. 우리 막내가요, 아주 아기 때 사람만 보면요, 하나님 믿으세요? <laughs> 이렇게 묻는 거예요. 특별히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타면 아저씨는 하나님 믿으세요? 이렇게 꼭 물어가지고 제가 곤란했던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어린 다니엘의 눈에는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딱 두 부류로 나뉘었던 거죠. 맞아요. 세상은요, 딱 두 부류로 나누어요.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왕대심을 인정하는 부류랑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어 사는 부류예요. 두 부류는요, 같은 시대에 같은 환경에서 산다고 해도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요, 삶의 방식도 달라요. 보이는 세계도 완전 다르고요. 우리가 빨간 안경을 끼면 세상이 빨갛게 보이고 노란 안경을 끼면 세상이 노랗게 보이잖아요. 우리가 그걸 세계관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요, 같은 사람이라도 다른 세상을 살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아주 명백하게 그걸 경험을 했어요. 제가 삼십 거의 다섯 살까지 <laughs> 하나님을 믿지 않았거든요. 그 이후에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 다른 인생을 사는데 마치 에이디와 비씨처럼 제 인생은 확연한 차이가 있어요. 같은 사람인데도 말이죠. 오늘 본문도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한번 보면요, 총독 베스도의 말처럼 미치지 않고서야 복음의 목숨 걸 일이 아니죠. 또 굳이 황제에게 상소함으로써 천신만고 끝에 로마에 왔지만 그래서 so what? 인 거예요. 그는 여전히 죄수였고요. 결론적으로 오랜 감옥 생활 뒤에 결국은 사형 언도를 받아서 죽잖아요. 완전히 망한 인생이죠. 그런데 우리 눈엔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그는 권력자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았고 복음의 목숨을 걸고 황제에게 상소함으로 출정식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거친 항해 노정을 통해서 배 안의 사람들과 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써 어둠으로부터 승리했고요. 드디어 하나님 나라의 개선 장군이 되어서 로마에 도착했어요. 또 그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수많은 생명들을 구했고요. 달려갈 길을 마친 후에는 전쟁과 같이 부어져서 주님께서 씌워주시는 영광의 면류관을 썼어요. 같은 인생인데도 해석하는 방법이 이렇게 달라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석하며 인생을 사실래요? 사실요, 삶의 기준점이 분명하지 않으면요, 두 번째 해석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회색 지대에서 갈팡질팡하면서 양다리 걸치며 살죠. 그런 인생은요, 하나님이 있지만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불안해하고 괴로워하며 고통 속에서 살아요. 삶의 이유도 찾지 못한 채요. 만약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충만하지 않다면 아직 흔들리고 있다는 <laughs> 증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다시 기준점을 새롭게 해보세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소명자는요, 삶이 힘은 들지만요, 지치지 않아요. 매 순간 괴력이 솟아나요. 제가 이거 좀 많이 해봐서 알거든요. <laughs> 저 막 에너지 넘치는 거 <laughs> 보이시잖아요. 저도 제가 어, 뭐 제 스케줄을 보면 깜짝깜짝 놀란다니까요. 아니, 이 많은 일을 <laughs> 어떻게 다 진짜 그래요. 아, 제가 우리 아들 군대 보내면서 이 이사야 사십 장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 제 마음에 맴돌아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십칠 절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 보세요. 여러분에게서 괴력이 <laughs> 솟아날 거예요. 세상은 다 쓰러지고요. 세상에 아무리 힘 있는 사람, 뭐 건강한 사람 다 쓰러져요. 그런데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에게는 늘 새 힘이 솟는 거예요. 독수리가 날개쳐 오르듯, 독수리는 순식간에 백 미터 정도 확 올라오잖아요. 그런 힘이 생기고 달려도 지치지 않고 걸어도 피곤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어, 나는 왜 안 되지? 자책하지 마시고요. 기준점을 새롭게 하세요. 기준점부터 다시 세우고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거 하루아침에 안 돼요. 말씀에 순종해서 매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하고 관계가 쌓이고 하나님이 이 새 힘을 부어주시고 그걸 이제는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기쁨이 충만한 거고요. 에너지가 솟아나는 거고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요. 첫 번째, 기준점을 확인하자. 제가 지금까지 계속 설명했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기준점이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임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돼요. 두 번째, 양극의 세계가 있음을 알자. 우리는 동시대를 살아도요, 다른 세상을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을 기준점으로 이 양극의 세계가 존재함을 알고 항상 조율하세요. 세 번째, 괴력이 솟아나는 삶을 살자. 소명자는 지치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지치지 않아요. 매일 새 힘을 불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오늘도 기준점을 확인하며 괴력이 <laughs> 솟아나는 하루로 고고싱해요.